안녕하세요, 황교선입니다. 오늘 X걸이 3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솔로로 한번 발 보여드리고 파트너와 함께 시범 보여드리고 주의할 사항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X걸이 3, 자, 1번 초고 5번 갑니다. 그 다음에 셋, 넷, 왼쪽으로 회전할 건데요. 왼쪽으로 회전할 때는 오른발이 많이 꺾어질수록 회전량을 도와줍니다. 오른발을 꺾으면서 다섯, 그 다음에 체중 오른발에 걸렸어요. 여섯 하면 spiral 동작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왼쪽으로 힐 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으로 힐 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죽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에요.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이면서 문제점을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이 3는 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예, 불편해요. 잘못 당겨서 그 불편한 점을 좀 막을 수 있게끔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X걸이 3. 자, 따라가고. 자, 여기서 지금 여성 오른손이잖아요. 남자 오른손이야. 여기서 왼손을 바꾸셔야 돼. 그래갖고 여성 왼손에 남자 오른손이에요. 자, 여자 가면은 셋, 넷. 그 뒤로 따라가서 spiral 갖고 쓸 때 이때 주의할 점, 이 오른손이 왼쪽으로 많이 이렇게 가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서로 불편해지는 거예요. 여성 어깨가 휘어버리죠? 이렇게 가 있어야 돼. 그럼 여성 가면은 남성은 힐 볼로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여기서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왼손을 내려서 그래요. 왼손을 내리면 안 돼. 시작. 셋, 넷. 왼손을 그대로 들고 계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거기에 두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박사박, 육박사박. 반대쪽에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여성 오른손이에요. 남성 오른손인데 왼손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따라가서 오른쪽 팔이 여자한테 줬고 여자가 할 때 따라가고, 여기서 왼손 내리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역시 전후진 사이드 스핀 2로 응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문제가 있나, 변수가 있나 볼게요. 자, spiral에서 따라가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여기서 왼손을 다시 한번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여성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오른손 들어주고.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X걸이 3를 했는데요. X걸이 3에서 X걸이 2로 전환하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spiral에서 따라가시고 왼쪽으로 갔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박사박, 육박사박. 자, 이쪽 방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나와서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었어요. 그러면 십자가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주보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요, X걸이 2에, X걸이 3에서 X걸이 2로 연결해봤고, 두 번째는 X걸이 3에서 십자가 반으로 연결해봤어요. 맨 처음에는 X걸이 3가 어렵습니다. 그 불편한 점 설명했고, 마지막으로 제가 X걸이 3 해갖고 십자가 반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따라가서 손 받고 덮는 손이에요. 따라가시고, 왼쪽으로 힐 볼, 그 다음에 왼손 들어서 오른쪽으로 힐 볼. 여기서 오른손을 들어주셔야 돼. 그럼 여성 가면은 여섯 박자에 가서 여성 보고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성 텐션 줘서 오게끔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니까는 이 스텝은 X걸이랑 십자가 반을 할 줄 아시는 분은 조금만 조정하시면은 여러분이 베리에이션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X걸이 3 다시 한번 점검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X걸이 3 하다가 십자가로 들어가는 방법 설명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휘피는 내 마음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휘피는 내 마음
쇼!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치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으쌰! 빰빠바바밤 빠빠밤 빠빠밤 빰빰 빠라바바바바밤 빰빠바바밤 빠빠밤 빠빠밤 빰빰 빠라바바바바밤. 오, 오, 오.